안녕하십니까, 최건성입니다. 어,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정말 괜찮은 시스템을 광고를 받았는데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광고를 거의 하지 않고 거의 일 년 만에 처음으로 하는 건데, 저는 항상 말했듯이 구독자들한테 도움이 되는 광고만 할 거다 이런 식으로 말씀했잖아요. 그래서 어, 넘길 사람 넘기고 그리고 볼 사람은 봐주시길 바라는데, 어, 이번 광고는 어떤 분들한테 좋냐면은 미국 유학생분들 아니면 이민자분들한테 정말 좋은 의료 시스템을 제가 가져왔어요. 이게 뭐냐면은 오십 달러만 내면은 원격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인 의사님과 미국에서 온라인으로 진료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요게 또 장점이 뭐냐? 첫 번째는 진료 상담을 받을 수 있다. 두 번째, 한국어다. 세 번째, 처방전을 내주신다. 네 번째, 교통비 절약되죠. 유학생들, 특히 유학생들은 우버비가 만만치 않아요. 일단 우버만 왔다 갔다 하는데 오십 불 나와. 솔직하게 말하면은 미국 병원 가보신 분들 알죠? 그 엄청 많이 기다려야 하고, 그리고 보험이 coverage가 된다고 해도 이게 엄청 비싸요. 어, 정말 경미한 증상인데도 이백 달러, 삼백 달러 이렇게 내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뼈가 부서진 게 아니고 혈액 검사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차라리 한국인 의사님한테 오십 달러만 내고 진료를 받고 그 다음에 필요한 약을 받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도 하고요. 네, 이런 게 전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광고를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제 주변인들한테도 이런 시스템이 있다 소개를 해주니까 어, 되게 자기들도 광고를 떠나서 받아보고 싶다 이렇게 어, 다들 긍정적인 말이 와서 제가 이걸 광고 진행하게 되었고요. 중증 질환, 혈액 검사, 뭐 영, 엑스레이, 엠알아이 이런 거는 안 되는 게 점이야. 그래서 그렇게 심한 분들은 병원을 가시면 되고, 어? 그냥 피부 몸 많이 아프고 머리 많이 아프고 이런 증상을 내가 설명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은 원격 진료를 해서 처방전 받아서 이렇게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싶고요. 미국은 처방전 없으면은 내줄 수 없는 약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셔서 좀 이 서비스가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래 링크, 더보기란에 링크 달아놓고 그리고 사용법 설명해 놓을 테니까 그런 식으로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또 친절히 답변해 드릴 테니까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과일 농장 아닙니까? 네, 이제 밥을 다 먹고요. 오랜만에 애들이랑 같이 밥을 먹어서 좀 이야기를 좀 많이 하게 돼가지고 이제 한 일곱 시입니다. 원래 한 다섯 시 반쯤 숙소로 들어오는데 아, 너무 웃겨가지고 이, 이야기를 하는데 음, 일단 좀 씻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이렇게 밥.
어우, 추워. 음.
Well, so for the lecture today, I want to talk about um, your introductory speeches and some things that um, as a class you all did well as a whole, and maybe some um, some improvement that, um, that you all can make for your, um, your next speech. Um, we're gonna talk about chapters six, seven, and eight in your textbook, and I'm gonna talk to you about your assignment Friday to get that to me, um, and then if, if I don't hear from you by Friday, then I, I won't count. Uh,
Jimmy Choi, man.
네, 방금 이제 또 새벽 훈련 끝나고 이제 씻고 조금 쉬다가 또 수업 가야죠. 수업 갔다가 또 아침, 아, 저 뭐냐, 오후에 또 훈련이 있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다시 그 뭐냐 웨이트장 가서 좀 보강 훈련 좀 하고 이렇게 또 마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거의 일주일 또 다 됐네요. 이제 한 달 차인데 일단은 예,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첫 번째 수업을 안 갔습니다. 어, 너무 피곤했어. 오늘 뭔가 더 피곤했어. 일단 이거 먹고 준비하고 수업 가야 합니다. 일단 수업 갈 준비를 다 했고요. 사람들이 댓글에 그 선크림을 삼십 분 전에 막 발라야 한다. 뭐 무기징역은 뭐 삼십 분 전에 발라고, 뭐 유자차는 뭐, 어, 그런 소리 하는데, 아 근데 솔직히 그건 좀 귀찮아요. 지금 바르겠습니다. 그런 것까지 따지다 보면 피곤해질 것 같아요. 좀 더. 이미 지금 충분히 피곤하고요. 네.
All my bitches mad at me. Valet Park Designer District, I'm going straight to gallery. Just feeling, yup.
네, 밥을 먹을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똑같이 닭가슴살, 밥, 간장, 양파, 대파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질리긴 한다. 오늘 양을 좀 많이 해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소분해 놓고 내일 또 먹어야겠어요. 그냥. 여기까지 남았거든요. 아니다, 이거는 얼려야겠다. 이거는 얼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스파라거스까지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먼저 구워 놓을게요. 이거를 이 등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삼분의 일 정도를 남겨놓고 그걸 내 아침밥으로 먹는 거지. 네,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이 새끼 왜 이렇게 많이 먹어? 근데 일단 결과론적으로 근육은 전혀 안 빠졌고요. 체지방만 빠진 것 같아요. 네, 십 파운드, 아, 십이 파운드가 날라갔습니다. 지금 거의 뭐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날라갔는데 한 달 걸렸고요. 왜 확 안 빼냐면은 그래야 근육도 안 날라가고 이 몸의 쉐입을 유지하면서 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야 퍼포먼스도 더 좋아지고, 예, 경기장 안에서 퍼포먼스는 확실히 좋아졌고요. 제가 이거를 지금 찍을 순 없지만 다음 주 영상에는 저희가 프로팀이랑 또 경기를 하기 때문에 어, 그거로 위주로 좀 찍을 거라서 다음 주는 조금 색다를 거예요. 이번 주는 조금 더, 어, consistency하게 좀 관리를 하려고 하는 중이고요. 그리고 운동량도 네, 하루에 뭐 십 킬로그램 이상은 무조건 유산소가 들어가는 양이기 때문에 다섯 끼라고 해서 제가 다섯 끼를 다 이렇게 일반식으로 먹는 건 아니고 뭐 두세 끼는 빵, 빵으로 대체를 많이 하, 하죠. 예, 좀 낮은 칼로리로. 그래서 좀 더 몸의 쉐입도 유지가 되는 것 같고 좀 이렇게 장기적으로 성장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 먹을게요. 배고파요. 아, 밥을 좀 많이 펐는데? 또 일주일의 마지막입니다. 밥을 먹고 훈련을 빨리 가야 해요. 네. 어제 소분해놓은 네, 밥으로. 또 금요일에는 훈련량이 많기 때문에 또 잘 먹어줘야 해가지고 이렇게 먹고 갈 겁니다.
Can you get the Lotus to the trunk of his car? Yeah. 네, 일단 훈련 다 끝났고 아.
오이! 잘 때려.
이렇게 또 한 주가 끝나면서 이제 다음 주에는 프로랑 경기를 하게 되는데요. 일단 찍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찍어보고 어, 준비하는 과정도 찍어서 또 이렇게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으니까 이제부터 좀 제대로 된 봄 시즌의 시작이라서 네, 일단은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Peace!